이 구절 안 들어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 <laughs> 교회 안 다니시는 분들도 다 접해보셨죠. 전도지 이런 데도 보면은 빠짐없이 나오는 구절이 이 구절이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요즘은 이 구절을 잘 쓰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어릴 때, 젊을 때만 해도 이 구절 절대로 빠지지 않는 이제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는 말씀인데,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무엇을 얻는다고 합니까? 예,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죠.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도 보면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랬잖아요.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요한복음에서는 무엇을 준다고 했습니까? 영생을 준다고 했고, 지금 사도행전에서는 주 예수를 믿으면 무엇을? 예, 구원을 얻는다라고 했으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주어지는 것이 구원과 영생이라는 거죠. 그러면 영생이나 구원이나 같은 뜻으로 사용되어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아까 잠깐 유튜브에 있는 내용을 봤는데 어떤 내용이었냐면은 현 기독교의 실태라는 제목으로 한 6분 정도 되는 짧은 영상이었어요. 이제 그 내용을 보니까 이제 교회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교회. 이제 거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을 간략하게 이제 요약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인간적인 관점에서와 하나님의 관점에서에 대한 교회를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리 이 모여 있는 이곳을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교회라고 하잖아요. 이 교회는 옆집에 한 집, 요즘은 교회가 워낙 많아서 한 집 건너서 교회잖아요. 그러니까 교회라는 거죠. 이제 그렇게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교회는 말 그대로 인간적인 관점에서의 교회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관점에서의 교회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점에서의 교회가 있는데, 교회라는 같은 용어를 쓰잖아요. 교회라는 같은 용어, 같은 이름을 쓰고 있지만은 인간적인 관점에서 말하는 교회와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는 교회는 교회의 질적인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공감하십니까? 뭘 말하는지 아시겠습니까? 예, 외형적으로 보이는 이제 이런 것을 인간적인 관점에서도 교회라고 하는데, 과연 하나님의 관점에서 말하는 교회는 어떤 교회이냐라는 이야기였어요. 우리가 그때 고린도후서 11장의 내용에서도 사도 바울은 우리 성도들을 신랑이신 예수님에게로 중매를 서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정결한 신부가 되어져서, 정결한 처녀가 되어져서 예수님에게로 신부로 드리기 위한 중매쟁이다, 이런 표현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이 성도들은 예수님의 예수님의 신부의 대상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정결하고 순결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결하고 순결한 그런 성도들이 모여 있는 곳이 무엇이 되어야 되냐니까 교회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인간적인 관점에서의 교회는 많죠. 수도 없이 많죠. 그런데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는 교회, 하나님이 교회라고 인정할 수 있는 교회는 과연 얼마나 되겠느냐? 분명히 얼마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왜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는 교회가 얼마 되지 않냐? 많은 숫자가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유는 지금 현재 세상이 돌아가는 모습을 보면은 하나님, 그러니까 교회다운 교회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는 교회가 없기 때문에 지금 이 세상이 돌아가는 모양이 이 모양 이 꼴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눈에 볼 때는 교회가 많은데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는 교회도 없고, 그러면은 사람은 어떨까요? 예, 우리 눈에는 전부 다 걸어 다니는 사람들이 전부 다 사람이잖아요. 70억 인구가 다 사람인데 하나님의 눈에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교회가 없다고 한다면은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은 사람이, 예, 사람으로, 그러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일지라도 하나님 눈에는 교회다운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니까 그만큼 사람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요즘은 이제 이런 어떤 교회의 실태에 대해서 이제 요렇게 이렇게 뭐랍니까? 이렇게 전하는, 예, 이제 세상에다가 이렇게 전하는 이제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생겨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러한 상황에 이제 처해져 있는데, 이런 상황에 처해질 수밖에 없는 이유도 있겠죠. 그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 교회 속에 무엇이 온전치 못하기 때문이냐니까 가르침이 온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교회다운 교회가 없이 거꾸로 됐네. 이렇게 추락하는, <laughs> 예, 요 모양에서 이쪽 교회로 자꾸 이제 이 교회가 이렇게 추락하고 있는 모습인데, 그러니까 오늘 제가 이제 이 구절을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예수님을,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됩니까? 이렇게 실속 없이 믿는다고 해야 되나요? 예, 얼마나 예수님을 이렇게 허리멍텅하게 믿고 있는지를 우리도 이 말씀, 이렇게 전해주는 사람과 함께 좀 생각을 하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더라도 정말 좀 똑바로 믿고 어떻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자체만이라도 우리가 좀 제대로 알고 예수님을 믿어도 믿자 이 말인 거예요. 자, 교회를 나오는 목적은 사실은 사람마다 다 다르겠죠. 그죠? 어떤 사람은 이제 대형교회 같은 경우에는, 저 서울의 소망교회 같은 경우에는 이명박 전 대통령이 다니는 교회죠. 그래서 많은 정치인들이 어디로 갔습니까? 그 교회를 갔죠. 그런 사람들은 구원받기 위하여서 갔겠습니까? 아니겠죠. 정치적인 목적을 위해서 그 교회를 갔을 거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정치적인 목적을 위해서 가는 정치인들도 있을 것이고, 또는 내가 장사를 해요. 장사를 하는데 마침 내 옆에 큰 교회가 있어요. 그러면 보통 또 어떻게 합니까? 예, 손님을 유치하기 위해서 또 그 교회를 다닌다는 거예요. 그럼 목적은 뭐 하기 위해서입니까? 장사하기 위해서, 돈 벌기 위해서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도 있죠. 또 그래도 그 중에 조금 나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해서 가는 분들도 있죠. 자, 이 자리에 계신 분들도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죠, 분명히. 예. 그러는데, 그러니까 이유야 여러 가지 이유는 있을 수 있겠지만은, 궁극적인 하나, 예수님을 믿는 목적, 교회를 나오는 목적은 뭐가 되어야 되냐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원, 영생, 천국이 목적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우리 인생들에게 무엇을 주기 위해서, 예, 구원, 영생, 천국이라는 것을 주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무엇을 얻을 수 있도록요? 예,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그렇게 길을 마련해 놓으셨기 때문에 그 길대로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야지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고 천국에 갈 수 있다라고 해서 이제 열심히 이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이 지금 사도행전 여기서 나와 있는 여기에서 이 내용의 배경이 어떻게 됐냐면은 바울이 감옥에 갇혔어요. 바울과 함께 실라라는 제자가 감옥에 갇혔어요. 감옥에 갇혔는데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죠. 전하니까 갑자기 그 감옥이 막 지진이 일어난 것처럼 막 움직이면서 옥문이 열리는 거예요. 옥문이. 그러니까 죄수들이 좋아가지고 이제 그랬겠죠. 그러는 차에 이제 이 간수가, 감옥을 지키는 간수가 잠에서 깬 거예요. 깨서 보니까 이게 문이 다 열려 있고 죄수들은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제 큰일 난 거죠. 이제 자기는 이제 죽은 목숨인 거예요. 감옥을 제대로 못 지켰으니까. 그래서 이제 자기 상관한테 죽을 바에 어차피 죽을 거 내가 자결하겠다 이래 자살을 하려고 하는 순간에 바울이 죽지 마라 이러면서 우리 도망간 게 아니고 우리 여기 있어. <coughs> 이거는 네가 잘못해서 <clears throat> 네가 방심해서 이렇게 된 것이 아니야. 이 옥문이 열리고 이렇게 된 일이 아니야 하면서 이제 바울이 설명을 해주죠. 그러니까 이 간수가 얼마나 깜짝 놀라겠습니까? 이건 또 무슨 일이야 이러면서. 그래서 이제 간수가 그런 모습을 보고 이제 이 바울한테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의 대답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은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을 것이다 하고 나온 이제 내용이 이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내용이 2000년 동안 쭉 이어지면서 지금도 수많은 교회의 어떤 표와 같은 그런 말씀으로 부동의 진리로 이 말씀이 지금도 자리 잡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얼마나 예수님을 좀 이렇게 엉터리 같이 믿고 있는지를 제가 이제 이 말씀을 가지고 논리적으로 설명을 해볼게요. 여러분들도 잘 들어보세요. 지금 우리가 이 말을 가지고 믿는 것은 어떤 논리적인 근거를 가지고 믿나요? 좀 맹목적으로 믿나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믿어왔을 때 어떤 논리적인 근거를 가지고 믿었나요? 맹목적으로 믿었나요? 솔직히 맹목적으로 믿었죠. 저도 기억이 나요. 제가 고등학교 때 제가 어릴 때부터 교회를 유치원 때부터 나가기는 했지만 그때 우리가 뭘 알고 나갔겠습니까? 근데 고등학교 때 왜 예수를 믿느냐, 공과 공부 시간이었어요. 왜 예수를 믿냐 이러는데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기 때문에요. 이렇게 교과서적인 <laughs> 대답을 한 거예요. 근데 내 죄를 위해서 돌아가신 예수님의 그 어떤 그 아픔이 어떤 건지도 전혀 감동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그렇다 하니까 그렇게 그러니까 교과서적으로 그냥 정답을 이야기하듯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게 비단 저뿐만이겠습니까? 그러면 저는 왜 그렇게 믿었을까요? 그냥 그것만 배웠으니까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이 예수님을 믿어야 되고 이 예수님을 믿어야지 구원받을 수 있어. 요렇게만 가르쳐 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이상의 어떤 다른 논리는 그때 제가 좀 똑똑했더라면 생각을 했겠죠. 근데 그 당시에 별로 그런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말 그대로 맹목적으로 그냥 그 말만 믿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저뿐만 아니라 모든 대부분의 기독교인들이 그러할 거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 제가 예수님을 믿으면은 구원받는다라고 이야기할 때 이 예수님을 어떤 예수님으로 믿었습니까? 어떤 예수님을 믿은 거예요? 어떻게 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믿어야 구원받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십자가에 달리신 이 예수님을 내가 믿어야지 뭐를 받는다? 예, 구원받는다라고 우리가 100% 그렇게 알고 믿고 있다는 거예요. 됐죠? 자, 그러면은 이것은 사도행전의 이야기고 아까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도 뭐라 했습니까? 누구를 믿으면요? 예, 예수님을 믿으면은 여기서는 구원이라 표현 안 하고 영생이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자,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이고 이것은 사도행전이에요. 자, 이것의 차이가 뭐냐? 어떤 차이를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냐? 시간적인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살아 계실 때 제자들과 함께 이렇게 생활했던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는 게 사복음서잖아요. 그죠? 예수님의 출생부터 예수님의 돌아가심까지가 기록되어진 게 사복음서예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 이야기들은 예수님이 살아생전에 있었던 일들을 기록을 한 거예요. 그러면 이 사도, 그러니까 요한이가 기록했을 때에는 살아계신 예수님을 대상으로 기록을 한 거죠. 안 돌아가셨습니다. 자, 이 사도행전, 여기서는요, 사도행전은요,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난 후 승천하시고 이 땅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을 때, 말 그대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신 후에 그 제자들에 의해서 지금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라는 말을 하신 거예요. 됐죠? 그러면은 이 말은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니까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해서 돌아가셨는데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낸 메시아야 하고 증거를 했단 말이에요. 사도행전 때는. 그러면은 이때는 이 예수님이 맞죠? 그죠? 그런데 요한이가 증거하는 예수님을 믿으면 영생한다라고 이 말은 시점이 십자가를 지셨을 때예요? 지지 않으셨을 때예요? 예, 십자가를 지기 전이다라는 거예요. 십자가 지기 전. 여기는 십자가 지고 난 후 이렇게. 그러면은 요한은 예수님을 믿으면 영생한다고 했는데 이 예수님은 그러면은 십자가 지기 전에 기록을 하셨는데 어떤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십자가 지기 전이었어요. 그러면은 이 사람들은 뭐를 가지고 예수님을 믿었냐라는 거예요. 우리는 십자가 지고 난 이후 시간은 십자가를 졌으니까, 그죠? 이 예수님을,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믿어야 우리가 구원받습니다 라고 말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살아 계실 때 예수님을 믿어야지 구원받습니다 라고 했을 때는, 그러면은 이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에는 그러면은 예수님은 어떤 예수님을 제자들은 믿었냐라는 거예요. 십자가 지기 전인데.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그럼 이 대상이 다른가요? 이 예수님하고 이 예수님하고 다른 예수님인가요? 같은 예수님이잖아요. 그죠? 같은 예수님이면은 이때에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어쨌든 유대인들 중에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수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뭐 그냥 떡 먹으러 얻어다니고, 떡 얻어먹으러 다니고 병 고치러 따라다닌 사람들도 있지만은 그래도 예수님의 12제자가 있고 성령을 받았던 120명의 문도들도 있잖아요. 그럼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십자가 지고 나서 120명이 예수님 믿었습니까? 아니죠. 십자가 지기 전부터 믿었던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던 것을 목격한 사람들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십자가 지기 전인데 예수님의 무엇을 믿고 이 영생을 얻을 거라고 예수님을 믿었을까요? 그 믿음의 대상은 어떤 모습일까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얼마나 맹목적으로 아무 생각 없이 예수님을 믿고 있는지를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이것도, 그러니까 이렇게 예수님을 믿고 있는 교회들을 과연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하나님은 그 교회를 교회라고 보고 있을까요? 이런 것도 똑바로 못 가르쳐 주는 교회가 있다고 한다면은 그런 교회를 하나님은, 우리는 교회라고 말하겠죠. 우리 눈에는 교회로 보이니까 땡땡 교회라고 딱 이름을 붙여놓으니까 교회라고 하겠지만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는 그 교회는 교회일까요? 그러니까 똑같은 예수님을 믿는데, 예, 지금 모든 기독교인들은 이 예수님을 믿는데 과연 유대인들은 어떤 예수님을 믿었냐라는 거예요. 십자가 지기 전에는 뭘 보고 예수님을 믿었냐 이거죠. 뭘 보고. 예. 그러면은 십자가 지고 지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내 죄를 위해서 돌아가셨다라는 그 문장이 나를 구원시키는데 의미가 있는 걸까요? 없는 걸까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어떻습니까? 이 사람들은 여기 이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안 믿었지만 구원 받았죠. 순교했잖아요. 그죠? 순교자들에게 주어지는 축복이 어떤 건지도 우리는 다 배웠잖아요. 그러면은 이 사람들은 뭘 믿고 뭘 갖고 순교를 했을까요?
오늘날에는, 옛날에는 이제 예수님을 믿기만 해도 어땠습니까? 핍박을 했잖아요. 핍박에 못해 죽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막 오늘날에 만약에 북한의 지하교회라든지 중국의 지하교회라든지 이런 데서는 예수님을 믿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만약에 이런 데서는 내 마음의 평안을 얻으려고 예수님을 믿으려고 할까요? 죽을지도 모르는데, 특히 초대교회 때만 해도 예수님을 믿기만 해도 핍박을 받고 죽임을 당했으니까 그 당시에는 내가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여러분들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저럴 때는 진짜 목적에 맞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면은 이 믿음을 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맞죠? 그러니까 오히려 가짜 신자가 적을 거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지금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은 핍박이 있습니까? 예수님 믿는다고 핍박이 있나요? 없잖아요. 그죠? 딱히 뭐 이단이다, 그러니까 이단이다고 뭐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교회가 아닌 이상은 딱히 핍박하지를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어떤 상태에 있는 신자들이 진짜 신자와 가짜 신자가 더 많겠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이 훨씬 더 가짜 신자가 많겠죠. 예. 그러면은 그 진짜 신자와 그 가짜 신자를 이제 분별을 해야 된다고 한다면은 무엇으로 분별을 할까요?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이렇게 대답해야 될까요? <laughs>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 할 말 없으면 뭐라 합니까? 예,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laughs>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예, 하나님만이 알 수 있는 것을 우리 사람도 알 수 있게끔 주신 것이 뭐냐니까 성경인 거예요. 성경. 그러니까 성경만 제대로 알아도, 예, 사람의 눈으로도 사람의 판단 실력만 가지고도 뭐 할 수 있다. 판단하고 분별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도록 하나님이 성경이라는 그 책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성경을 모르니까 판단할 수가 없으니까 그나마 고상하게 말한다고 말하는 게 뭐야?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라고 말하는 그것은 결국은 나는 모릅니다 라고 말하는 합리화밖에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믿었던 예수님과 우리가 지금 믿고 있는 이 예수님의 분명히 공통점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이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을 것 같아요? 이들이 믿었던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을 것 같아요? 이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을 것 같아요? 이 제자들과 120명의 성도들이 믿었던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을 것 같아요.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두 개 다. 그러면은, 그러니까 두 개 다라고 말하기에도, 그러면 이거 있기 전에는요? 이거 있기 전에는요? 그러니까 이쪽에를 설명을 못 하잖아, 이쪽에를. 그죠? 이쪽을 설명할 수 있어야죠. 그러면은 이쪽에 예수님을 믿는, 솔직히 제가 생각할 때는 이쪽에 예수님을 믿어야지 이쪽에 예수님도 같이 둘 다 믿는 게 된다고 봐요. 근데 우리는 지금 이쪽에 예수님은 안다고 해야 됩니까? <laughs> 아까 맹목적으로 믿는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거 말고는 또 딴 설명을 할 수 있는 것도 없을 뿐더러 이쪽에 대해서도 우리가 더더욱이 설명을 할 수가 없으니까 이쪽만 믿어서는 이거는 사실은 낭패 보는 신앙이 되는 거예요. 어떡하실래요? 구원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한다면 어떡하실래요, 여러분들은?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해서 하는 거면요, 절에 가도 괜찮습니다. 절에 가도 됩니다. 왜냐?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해서 교회를 오면요, 교회 오고 지옥 가거든요. 그러면 절에 가고 지옥 가나 교회 다니고 지옥 가나 결과는 똑같죠? 어느 게 덜 억울할까요? 어떤 사람이 덜 억울할까요? 그렇죠. 차라리 절에 가고 지옥 가는 게 덜 억울해요.
공기도 맑고.
<laughs> 맞아. 도심에 있는 것보다 산이 맞죠. 공기는 맑은데, 그래도 궁극적인 목적이, 하기야 뭐 절도 극락 간다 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어쨌든, 예, 그러한 목적, 진짜 궁극적인 이 목적이 아니고는요, 이 목적이 아니고는 사실 굳이 예수님을 믿으려고 할 필요 없어요. 그냥 마음 편한 천주교를 가든지, 내 마음이 편하다는 절에를 가든지, 예, 내 마음이 편하다 하는 뭐 정한수를 떠놓고 새벽에 이렇게 기도를 하든지, 뭐 아무 상관없어요. 결과는 다 똑같기 때문에요. 그런데 내가 구원, 영생, 천국이라는 거를 얻고 싶으면 꼭 뭐를 믿어라? 꼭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 이 말인 거예요. 꼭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데 그 꼭 믿어야 되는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는 그 예수님 말고 그것만 믿어가지고는 안 된다 이 말인 거예요. 그것만 믿어가지고는. 그러니까 우리는 그것만 믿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것만 믿어서는 안 되고 요 제자들이 믿었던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에 예수님의 모습을 믿었던 이 제자들이 믿었던 이 예수님을 믿어야지 된다 이 말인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제자들은 무엇을 믿었냐? 무엇을 믿었냐는 거죠. 뭘까요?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뭘 것 같습니까? 머리를 굴려야 잠이 안 옵니다. <laughs> 뭘 것 같아요? 십자가 지기 전에는 이 제자들은 무엇을 보고 예수님을 너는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 그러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고 외쳤던 그 베드로는 과연 예수님의 무엇을 보고 다 예수님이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메시아라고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요?